안녕하세요. 디지털 역량 강화 빌캠쌤입니다. 오늘 할 수업 주제는 스마트폰 사용하다 보면 예전보다 폰이 느려졌다거나 배터리가 좀 빨리 닳는 느낌이 드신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실 것은 지금 선이 세 개 보이시죠? 이것은 내가 지금 열어놓은 앱들, 실행 중인 앱들을 모두 보는 것입니다. 바로 이곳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봤던 앱들이 모두 한꺼번에 보입니다. 저는 지금 세 개 정도 보이지만 아마 좌우로 밀어보시면 한 번도 안 닫으셨던 분도 계실 거고요. 굉장히 많이 열려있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열어놓은 앱들이 많이 있다라면 폰도 느려지고 배터리도 빨리 소모되기 때문에 수시로 항상 닫아주세요. 두 번째 방법은 폰을 위에서 아래로 쭉 잡아당겨 보세요. 상단에 보면 바로 이곳에 전원 버튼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사과 모양처럼 생겼어요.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시 시작 버튼입니다. 다시 시작 버튼을 눌러서 내 폰이 한 번씩 다시 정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세 번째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혹시 지금 사용하지 않는 블루투스 또는 위치나 동기화 사용하지 않는데 켜져 있다라면 이것도 다 꺼주세요. 이번에는 설정, 톱니바퀴 모양이 설정을 의미하는데요. 밖에 아이콘으로 있다라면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바로 톱니바퀴 모양 눌러서 들어가겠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다 보면 배터리 또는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폰마다 이름은 달라요. 배터리가 써있다라면 들어가 주세요. 배터리에 들어와 보시면 백그라운드 앱 사용 제한이라고 되어 있어요. 절전 상태 앱, 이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가 잘 사용하지 않는 앱들이 있다라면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요. 추가해 주세요. 뒤로 가기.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설정에서 쭉 내려오시면 디바이스 케어가 보이십니다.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갈게요. 지금 문제가 발견되었어요. 지금 해결하러 들어가 볼게요.
음, 바로 카카오버스 같은 경우에 배터리 사용량이 너무 높다고 나오네요. 필요하다라면 초절전으로 놔두세요. 저장 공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장 공간 관리에 들어오게 되면 아래쪽에 지난 시간에 한번 사용하지 않는 앱에 관해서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사용하지 않는 앱, 내가 지금 한 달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앱들이에요. 이런 앱들을 삭제해서 저장 공간도 확보할 수 있고요. 폰이 느려지는 것도 막을 수 있으니까 내가 정말 사용하지 않는 앱들이다 확인을 해보시고 불필요한 앱들 같은 경우는 아예 삭제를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시스템 업데이트, 바로 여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들어오셔서요. 최신 운영체제 및 업데이트 설치하시고요. 보안 개선 및 성능도 향상시켜 주세요. 편리한 스마트폰 활용하세요. 강사 빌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